저는 가열하는 요리를 하거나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 유리나 스테인리스 그릇을 주로 사용하는데요. 이 그릇들은 제가 쓰는 전자레인지용 유리용기들인데 아주 유용해요. 제일 자주 쓰는 게 이건데요. 유리 그릇에 실리콘 뚜껑이에요. 도톰한 유리라 오 분 정도 돌려도 손잡이가 뜨거워지지 않아 편하더라고요. 계란찜 넉넉하게 할 때도 아주 편해요. 냉동식품 같은 것도 웬만한 거 다 들어가요. 이건 햇밥 만들 때 쓰는 밥용기예요. 동그란 건 좀 적은 양 담을 때, 네모난 건 좀 많은 양 담을 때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따끈한 밥을 담아 냉장 보관해 두었다가 식사 때 스팀홀을 열고 렌지에 이 분 정도 돌리면 방금 한 것 같은 따끈한 밥이 돼요. 이건 웩 제품인데요. 여기저기 쓰기 좋아요. 밥 담고 실리콘 뚜껑 딱딱딱 덮어서 냉장 보관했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아주 편해요. 작은 컵라면이랑 사이즈가 딱 맞아서 컵라면 먹고 싶을 때 라면 그릇으로도 종종 쓰고 있어요. 완전 밀폐도 가능해서 반찬통으로도 쓰고 원두나 들깨가루 같은 식재료도